유아유아 병아병아 보이고 들리시는지 확인을 하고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울려요, 소리가 조금. 마이크 테스트 좀 하고 갈게요. 쎄쎄쎄 1 2 1 2. 아, 괜찮아졌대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거는 가장 완벽한 유병재 꾸미기. 오늘 병꾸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그동안 사실 이런저런 콘텐츠에서 이런 말씀 좀 여러 차례 드렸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 라베, 라이프 베스트 혹은 PB, personal best, 스포츠 쪽에서 쓰는 용어죠. 제 어떤 겉으로 보이는 어떤 비주얼, 껍데기 이런 것들이 라이프 베스트예요. 많은 분들께 저 살도 지금 뺄 수 있는 만큼 많이 뺐고, 내가 갖고 있는 어떤 하드웨어 안에서 최선의 노력으로 어떤 뭐 성형이나 이런 것들 없이 그나마 내가 보여드릴 수 있는 최선의 결과물이 지금이다 라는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 오늘 정말 대놓고 저 유병재라는 인간을 꾸안꾸도 아닙니다. 제대로 한번 최선의 결과물로 꾸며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크게 두 파트로 나누어서 진행을 할 예정이에요. 그 두 파트는 바로 얼굴과 몸입니다. 제가 이런 말씀을 한번 드려보고 싶어요. 이거를 근데 여러분들이 다들 정말 제가 너무나 감사하고 여러분들 사랑하는 이유가 재밌게 저를 이렇게 놀리시려고 뭐 오늘도 시작하자마자 뭐 호박이 줄 긋는다고 이런 말씀부터 해주시는데, 오늘은 정말 객관적인 피드백을 제가 요청을 드립니다. 제가 사실 이목구비, 귀, 이, 눈, 목, 입구, 코비, 이목구비만 딱 놓고 봤을 때는 진짜 웃기려고 드린 말씀이 아니라 나쁘지 않다. 심지어 괜찮다. 눈, 코, 입하고 다 요거는 부모님께 나 잘 받고 태어났다. 하지만 여기 남아있는 이런 공간들, 어떤 용적률이라고 하나요? 건폐율이라고 하나요? 이런 그렇게 쓰이지 않는 요 공간들 때문에 제가 약간 그런 평가를 받고 있는 것이지. 그래서 오늘 야고 A4 용지를 급하게 만들었지만은 이목구비만 봤을 때 딱 어떤지 여러분들 한번 이거 요 캠으로 한번 가볼까요? 눈썹도 굉장히 숱이 많은 눈썹, 많은 분들이 부러워하는 눈썹이고, 눈이 사실 900냥입니다. 유병재를 1000냥이라고 치면은 눈이 900냥, 코도 굉장히 오똑하고 귀여운 코, 그리고 입술이 사실 정말 얼굴 볼 줄 아는 사람들 유병재 입술 이쁘다는 소리를 많이 하시는데 얇고 섹시한 입술 자랑하고 있어요. 댓글 어떤지 한번 볼까요? 아, 변기 시점 뭐야? 이 변기 시점이라는 거 라이프 베스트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 야 그렇다면은 과거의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자. 여러분들께 어떤 어떤 변천사를 겪어서 오늘의 유병재가 있었는지 하나하나 좀 사진을 보면서 첫 번째 사진 한번 볼까요?
너무 귀엽습니다. 저 때가 제가 짐작컨대 한 고3 때였던 것 같고요. 상의는 탈의하고 있습니다. 집에 상의 탈의하고 있고, 아, 저 입술 밑에 여드름 난 거 봐요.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 고3 때였던 것 같고, 아, 진짜 저희 집이 정말 많이 가난했었어요. 저 때 집이지만 저희 컨테이너 집에 살았을 때 모습인 것 같습니다. 아마 CRT 모니터 앞에서 하고 있었던 것 같고, 국어 선생님 때가 아니고 고등학교 3학년 때였습니다. 지금이 낫지 않습니까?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사실 유병재를 이루는 것 중에 가장 큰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수염입니다. 저도 이제 수염을 밀 제 자신이 굉장히 낯설고 상상조차 잘 되지 않는데, 그러니까 수염이 없었을 때 유병재는 저런 모습이다. 수염에 굉장히 많은 빚을 지고 살고 있는 유병재다. 예, 첫 번째 사진 한번 이렇게 보여드렸고, 다음 사진 한번 볼까요? 아, 이거 조금 애매한데, 저 때는 제가 조금 술 먹고 면도 하다가 실수로 다 밀어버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근데 다 민 그 당일은 아니고 아마 다음날 정도 되는 것 같네요. 이때랑 지금이랑 비교하면 어때요, 여러분들? 솔직히 말씀을 해주세요. 저 때는 심지어 지금보다 한 대략 10년 전이기 때문에 훨씬 더 어리고 그랬을 때인데도 지금이 훨씬 더 낫잖아요, 그죠? 수염이 정말 사람의 인상을 이만큼 바꿀 수도 있다라는 걸 보여드렸고, 반면에 수염이 사람의 인상을 이렇게도 바꿀 수 있다. 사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때가 아마 그 악뮤 수연님께서 하시는 채널 나가서 유병재 수염을 한번 염색시켜보자 하는 어떤 이 뷰티 콘텐츠였죠. 뷰티 콘텐츠에서 이런 실험 한번 해봤는데, 이래도 제가 지금 이 라이프 베스트가 아니고 퍼스널 베스트가 아니라고 하실 수 있는지. 싸움 못하는 추성훈 같아요? 뭘까요? 그 말씀은? 물론 싸움 못하는 추성훈 형님도 굉장히 매력적이시겠지만 싸움 못하는 추성훈 같아요. 카다이프 아니냐는 거예요. 카다이프가 뭐야? 그 저거? 그 안에 그 두바이 초콜릿 안에 들어가 있는 거? 이만큼 수염의 영향을 많이 받는 유병재 얼굴인데 만약에 다른 수염을 이식한다면 어떤 느낌일까? AI로 한번 작업을 한번 해봤거든요. 한번 하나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옹졸해 보인다. 사람이 되게 쪼잔하고 말 한마디 한 거 막 한 3, 4년 지나서도 너 그때 나한테 왜 그렇게 말했어? 이렇게 할 것 같고, 그쵸? 간신 같지? 그러니까 제가 입술이 좀 입이 작아요. 자꾸 입이 작고 귀여운 걸 자랑하는데, 그래서 수염이 있으니까 좀 약간 입이 좀 더 커 보이고, 황달 요런 거 빼고 이거는 그냥 AI가 이렇게 한 거니까. 다음 수염 한번 볼게요.
뭐 하시는 분 같아요? 여러분들 댓글로 한번 달아주세요. 뭐 하시는 분일까요? 이분은 직업으로 따지면은, 아니면은 뭐 이분의 성향이나 이런 거 보면은 롯데리아 케찹 도둑 같음, 물고기 잘 잡으실 것 같고. 다음 사진 한번 볼게요. 이게 근데 AI가 살을 찌우네. 뭐 수염 문제가 아니고. 아니 그 얼굴 크기랑 얼굴 살을 좀 어떻게 해줬으면 좋겠는데 이게 사진마다 다 코평수도 달라지고 이렇게 달라지니까. 요거 그거 같아요. 미호크, 그 원피스의 매눈 주라클 미호크 수염을 한 것 같은데, 아 이거 여러분들 살 빠졌다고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나쁘지 않지 않아요? 되게 자상할 것 같고 인자. 근데 지금 수염이랑 제일 비슷하다 그래도 그나마. 아니 아까 거랑 비슷한 거 아니야? <laughs> 아까 그냥 표정이랑 마음가짐만 좀 달라진 것 같은데. 이거 표정 문제인가? 아니 자꾸 수염 말고 표정이랑 이런 걸로 보게 되면 되게 되게 꽁할 것 같아. 그럼 다음 사진 갈게요. 전현무형은 그냥 계속 모든 사진에 그냥 현무형, 현무형을 계속 나오네. 모든 사진에. 제가 같은 카테고리 얼굴입니다. 전현무형하고는. 얼굴이 좀 이렇게 가로로 넓어가지고 항상 이렇게 긴 얼굴에 대한 그 로망이 있었는데 이렇게 하니까 되게 좀 길어 보이고 하는데 그거 빼고는 다 문제네 이제. 그럼 이게 확실히 제 얼굴하고는 잘 안 맞습니다. 물론 이 수염 자체는 되게 멋있는 수염인 것 같은데 제 얼굴하고는 잘 맞아. 나 그 얘기하려고 했어. 흰수염 해적단 11번대 대대장이야. 내가 이름을 까먹어가지고 얘기 못했는데 흰수염 해적단 11번대 대대장이야. 맞아. 좀 그분 좀 대머리시죠? 그분 이렇게 나가려고 하고. 이거 뭐야? 파김치 먹은 거야 수염이야 뭐야? 쿵푸팬더 스승이냐고? 그러니까 약간 좀 이렇게 여기만 길게 기른 스모키를 한 거야? 넘어가겠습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게 지금 베스트라는 겁니다. 저의 얼굴, 저의 이목구비, 제가 갖고 태어난 이 얼굴에 지금의 수염 모양이 베스트라는 거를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이런 시간을 한번 준비를 해봤고, 이렇게 베스트인 수염을 사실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오늘 지금 한 2, 3일 정도 면도를 안 하고 지금 이렇게 와 있거든요. 유병재 수염을 더욱더 빛나고 더욱더 베스트로 만들어질 수 있는 바로 이 제품과 오늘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가장 완벽한 유병재 수염은요, 70년 역사의 국산 브랜드이자 도르코의 슬릭 면도기와 함께합니다. 네, 요 슬릭 면도기 아마 지금 사용하고 계신 분들도 아마 굉장히 많이 계실 것 같은데, 이 슬릭 면도기는요, 알로에와 비타민 E가 함유된 이중구조 윤활밴드로 면도 자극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해주고 또 특허받은 30% 더 얇아진 면도날로 빠르고 정확하게 면도를 해준다고 합니다. 이 면도기 디자인도 깔끔하니 프리미엄한 느낌이 드는데, 무게감이 제가 지금 들고 있는데 무게감이 굉장히 적당해가지고 안정적이고 또 실용적인 매력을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막 너무 가볍거나 너무 무겁거나 하면 약간 좀 이렇게 사용할 때 불편함이 있는데 무게감이 아주 적당합니다. 뿐만 아니라 피부에 닿는 횟수를 줄여서 피부 자극에서 해방될 수 있는 이 슬릭 면도기로 유병재에게 가장 완벽한 수염이 무엇인지 지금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면도 준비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잠시만요, 여러분. 세안할 때 얼굴에 물 바르고 이제 좀 폼클렌징 바르고 이렇게 하긴 하는데, 오늘 여러분들께 좀 세안 과정 빼고 이렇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따뜻하게 적신 수건을 이 부위에 적셔주고, 이거 보이죠? 그러니까 소로 따지면은 요 부분, 쇼 부분 여기 두 개랑 입술 밑에 여기도 매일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볼 보시면 제가 여기 이렇게 좀 약간 지저분하게 이렇게 좀 많이 나요. 요거를 항상 매일매일 정리를 해줘야 되는데, 여기랑 그리고 요쪽 살짝 여기 잔털 정리까지 한번. 엄청 잘 밀리고 너무 부드럽습니다. 보시면 여기 아까 제가 말씀드린 윤활 밴드가 요 부분이거든요. 여기 위에 있는 거. 요 윤활 밴드 덕분에 엄청 부드럽고 자극 없이 면도가 돼요. 그리고 슬릭 써보니까 이게 이런 피부 곡면 있죠? 이런데 완전히 밀착된 상태로 면도가 가능하거든요. 요 입술 밑에도 한번. 여기 요런 데 잔털 요런 데도 한번 해줘야 되거든. 이런 데가 진짜 곡면인데 면도 초보들은 진짜 여기서 상처나기 쉽고 그렇거든요. 그렇지. 와, 여기 곡면이 완전히 밀착되고 잘 밀리는 거 봐. 와우. 너무 간편하고 자극이 없고 부드러우니까 이거 매일매일 사용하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우리 슬릭 면도기는 오픈 카트리지 형태여가지고요, 세척도 아주 빠르고 깔끔하게 가능하다고 합니다. 방금 이렇게 썼는데 사실 지금 이미 깔끔한 상태인데 이렇게 사용하시고 나서 그냥 물에 한번 이렇게 슥 한번 세척하시면은 다음날 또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 그리고 이 나노 크리스탈 하드 코팅이 되어 있어가지고 면도날이 쉽게 상하지 않고 내후성이 뛰어나다고 합니다. 사실 면도기를 한번 사면은 우리가 일회용 면도기를 쓰는 게 아닌 이상 정말 최대한 오랫동안 내 곁을 지켜주는 게 가장 또 중요한 기준 중에 하나인데, 내후성이 워낙에 좋다 보니까 우리 곁에 오랫동안 또 머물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요 슬릭 면도기는 4D flex motion head로 피부 곡면에 완전히 밀착된 상태로 면도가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보세요. 뭐 좌우로 앞뒤로, 그리고 이렇게 꾹 누르면은 이렇게 아래 위로까지 피부의 다양한 곡면에 다양하게 이렇게 4D flex motion head가 우리 면도를 도와준다고 합니다. 완벽한 면도를 도와줄 수 있는 나의 슬릭 면도기. 자, 미리 말씀을 드렸습니다. 파트 1, 파트 2로 나눠서 진행할 거라고. 파트 1, 얼굴은 이제 해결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보다 더 완벽해지기 위해서 파트 2, 이제부터 몸을 좀 꾸며보려고 하는데, 저희가 사실 콘텐츠에 앞서서 여러분들께 미리 좀 메일을 받았어요. 병재를 좀 꾸며주세요 하고 어떤 착장 같은 것 좀 보내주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오늘 진짜 되게 오랜만에 사복을 입고 여기 왔습니다. 이 옷 제가 좀만 서서 볼게요. 이렇게 생겼거든요. 이거 얼마 전에 현무 형이 촬영 때 입고 오셨길래 와 너무 이뻐가지고 형 그거 어디 거예요 물어보고서 바로 제가 샀는데, 정확히 말씀을 드리지 않겠지만은 진짜 비쌉니다. 그러니까 제 기준으로 이거 제 브랜드는 말씀 못 드리겠지만 뭐뭐 옴무에, 여러분들 그거 아시죠? 옴무 붙으면은 진짜 비싼 거. 뭐뭐 옴무에 샀는데 어깨가 넓어 보일 것 같아서 샀어요. 근데 지금 이렇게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패션 센스가 없는 저여서 여러분들의 도움을 좀 한번 받아보려고 합니다. 오늘 병꾸 두 번째 파트는 여러분들께서 준비해주신 의상으로 저 병재가 정말 환골탈태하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그래서 얼굴은 언제 꾸미냐니 그런 말씀이 어딨어요. 지금 얼굴 파트는 다 완벽하게 끝이 났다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이 준비해주신 옷을 한 벌씩 좀 한번 갈아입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좀 기다려주세요. 이거야.
네.
응? 이거 위에는 없는 거야? 아, 위에만 있는 거야?
네, 위에만, 네.
장난스럽게 한 것 같죠? 처음에는. 이런 분들이 사실 많았다고 합니다. 제가 다 메일을 보진 못했지만은. 안녕하세요. 유병재 라이브 처돌이입니다. 제가 제시할 아이템의 타이틀은 당신의 안전한 귀갓길을 위하여입니다. 그 사세에서 반짝이는 패션을 동경하는 느낌을 받아 탄생한 패션, 밤에 키는 가로등 패션입니다. 이거 저거래요. 그러니까 이게 야광이라고 하는데 제가 불을 꺼달라고 해야 되죠? 불을 꺼주세요. 그리고 요거를 줬는데 이게 아주 독특하다고 합니다. 이게 좀 야광인 걸 여러분들께 보여드려야 되는데 이게 좀 잘 안 됐나봐. 다음 걸로 갈게요. 아, 너무 작은데 이거?
안 들어가세요, 선생님?
아니 들어왔는데 어우, 이거 탱크탑인데 거의?
My kitty cat, my kitty cat. She is my best buddy. She's white and black, talks loud and well.
박승희님께서 보내주셨고요. 귀여운 병재님을 위한 갸루 코디입니다. 자고로 갸루의 완성은 호피. 안경부터 바지까지 호피로 꾸몄어요 라고. 근데 나 솔직히 얘기해서 지금 웃는데 나쁘지 않은데 핏이? 어때요? 전신을 한번 이렇게 보여주니까 이래. 안경이 이뻐. 그리고 유일한 단점이 이게 여기가 너무 해가지고 이렇게 하거나 할 때 뭐 이렇게 좀 너무 보인다. 이거 여기 기장이, 상의 기장이 조금 바지를 좀 당겨 입어야겠다. 이 정도. 봐봐. 우와! 내 핏 봐. 다리 겁나 길어 보여. 진심. 바지를 이렇게 입어야겠다 앞으로. 그러니까 저는 원래 패션을 잘은 모르지만은 유니섹스를 선호하고 항상 뭐 성별이 왜 달라야 되느냐 그런 거 구별하지 않는 타입인데, 요거 아마 제작진이나 이거 보내주신 분들은 웃기려는 목적으로 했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만족도 높습니다. 그리고 이거 바지 되게 편해. 재질이 되게 편해. 이게 넓고. 미리 말씀드립니다. 이거 재미없고 이거 멋있습니다. 이거 지금 분위기 딱 맞아요. 봐봐. 이거 뭐야? 멋있잖아. 아니 엄청 괜찮은데?
약간 판교나 아니면 직장인이신 것 같기도 하고. 김채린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겨울과 잘 어울리는 빨간색 가디건을 사용했고 안에는 포인트로 그냥 셔츠가 아닌 스트라이프 셔츠로 코디에 심심하지 않도록 작은 포인트를 줬어요. 넥타이로 꾸안꾸 느낌을 주면서 흑청 바지로 깔끔하게 코디했어요. 가디건이 저희가 좀 없어가지고 니트로 오늘 좀 대체를 했는데, 이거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 여태까지 보여드린 모습 중에 손에 꼽지 않습니까? 너무 깔끔하고 진중해 보이고. 하지만 이게 옷만 그래서 그런 건 아닙니다. 저번에 말씀드렸죠? 오늘 얼굴 파트하고 몸 파트로 나눠서 한다고. 얼굴 파트에서 슬릭 면도기로 제가 최고의 비주얼을 준비를 해놨기 때문에 나 이거는 진짜 다 구매 의사가 있을 정도로 너무 좋고, 다음은 좀 살짝 다른 느낌을 한번 준비를 해봤다고 하는데, 돌아보려. 이거 뭐냐고. 아니 뭐냐고 진짜. 야 병재야, 너 씨 여태까지 잘못 살았다. 야 이거 뭐냐고. 아니 솔직히 얘기해. 여러분들 솔직히 얘기해. 지금 뭐 어쩌려고 그랬어? 너무 괜찮은, 뭐야? 김한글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외국 파파라치 셀럽 느낌 코디입니다. 목도리는 무심하게 걸쳐주는 게 포인트고 안경 쓰면 잘생겨 보여요. 아니, 요거 말고 아까 갸루 안경이 나왔어. 잠깐만요. 아니야 지금 검정 뿔테가 나? 알았어. 저기 한 번만 해주세요.
저기요.
난 됐어. 나는 오늘 얻을 거 다 얻었어. 이번 거는 완전 꾹꾹꾸라고 합니다. 꾹꾹꾹. 나 여기 돈 좀 썼는데. 맞아. 맞아?
치마만 살짝 내려오면 돼.
옆으로?
여기.
이게 뭐 저거라고 합니다. 지금 sagging이라고, sagging. 안녕하세요. 서울 사는 20살 패션 러버 김수빈이라고 합니다. 드디어 병재님을 위해 제 패션 센스를 뽐낼 기회가 와서 이렇게 메일로 참가 신청을 드립니다. 첨부 파일에 제 소개와 스타일링 이유를 정리했습니다. 병재님께 세상에서 제일 잘 어울리는 룩 꼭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요거. 아, 룩북 정리해주셨군요.
병재님이 한 번도 시도해보지 않은 sagging, 자고로 패션이란 새로운 try가 중요하죠. 게다가 세로 스트라이프 무늬가 있어 귀여운 하체 길이를 조금 더 길어 보이게 만들어줘요. 요건 것 같습니다. 요거. 바지만 입어도 멋쟁이지만 더욱더 iconic한 파셔니스타가 되고 싶다면 치마 바지, 남자가 치마? 라고 생각하신다면 no no. 이제는 남자도 치마를 입는 시대가 왔습니다. 챙이 좁으면 이러한 불상사 발생하고서 제 사진 올려주셨고, 챙이 넓고 긴 모자를 쓰신다면 훨씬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라고 하는데, 모자 소장해? 어떻게? 근데 모자를 제가 이걸 못 써요. 이유는 말씀 안 드릴 건데 쓸 수 없는 모자가 왔어요. 그래서 요게 최선입니다. 이렇게 약간. 근데 이거 어때요? 지금 근데 나이만 빼고 한번 생각해보자. 나도 지금 내 나이 생각하니까 아, 치마 바지가 문제가 아니야? 뭐가 문제야? 그러면 뭐가 문제인지 하나하나 다 얘기해주기. 하나하나 다 얘기해주기라고 했는데 그냥 흉해요 그러면 어떡해. 배? 약간 이 sagging이래. 이렇게 하는 게 보일랑 말랑 뭐 이렇게 하는 게. 자꾸 팔 내리려고 하는데 왜 내가 팔 올리면 어떻게 되는데? 오늘 저희가 한 몇 벌 정도 입어봤는데 제일 마음에 드는 거 뭐예요? 아까 요 전에 거? 요 전에 거가 마음에 든다 그랬고, 요 전에 거 말고는 아까 그쵸? 아까 거? 그거랑 또 근데 나 맨 처음 네, 오늘 이렇게 해서 가장 완벽한 유병재 꾸미는 시간, 병꾸 시간 여러분들과 한번 가져봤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요 수염 모양이 진짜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고, 그렇기 위해서는 정말 멋있는 이 면도기 파트너가 있어야 되는데 오늘 슬릭 면도기와 함께해서 너무나 멋있는 비주얼 병재 꾸미기 시간이 되지 않았나 싶어요. 저처럼 멋있고 깔끔한 수염을 가지기 위해서라면 이 슬릭 면도기가 꼭 필요하겠죠? 지금 올리브영에서 단독으로 기획 세트를 만나보실 수가 있다고 합니다. 슬릭 면도기 핸들과 5개의 면도날, 그리고 shaving foam까지 한 번에 세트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다고 하고요. 저를 따라서 뭐 수염을 기르고 싶으신 수염 지망생 여러분들이나 이미 수염을 기른 분들, 그리고 매일매일 면도가 필요한 모든 분들 슬릭 면도기와 함께 가장 완벽한 면도 해보시기 바랍니다. 당신의 엄지와 당신의 검지가 둘이 만났어 이렇게 하트가 되었습니다.